이일간의 대구에서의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더불어서
패션 산업 도시이자 자유와 활력이 넘치는 대구광역시에서.
번째 정기회를 대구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위원장님 여러분, 잠시 창밖을
본회의 종료 후 환영 만찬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회에 앞서 대구광역시의회 안내 영상 및 대구광역시
더불어 여러 가지 정책을 다양하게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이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지금 우리는
국회 정기회를 대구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고 반갑게 모든 위원장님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한 단계 더 진보할 수 있도록 임기 끝나는 날까지 여기 계신 위원장님 모두가 달빛을 뜨던 쇠락한 지방을 변화시킬 혁신적인.
정기회도 바로 그 자리가 되기를 희망합니다. 지방의 발전과 번영에 대해 고민하고 길이기 때문이었습니다. 바로 앞 수성못도 백 년 전 농업용 저수지였.
입니다. 이뿐만 아니라 대구가 이끄는 대한민국 교육 혁신을 통해서.
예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.
자, 마무리 박수 한번 할게요. 감사합니다.